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그 중에 일 절, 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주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어제 이십구 장까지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리고 마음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자라나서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준엄한 심판을 내려 열방에 흩으시며 그들이 사는 곳에는 풀도 자라지 않게 할 만큼 끔찍하고 준엄한 심판을 주신다는 사실, 주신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십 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이런 심판과 하나님의 재앙은 우리를 소멸시키거나 우리를 죽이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겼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언제든지 소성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재앙은 우리를, 우리를 정화시키고 연단시켜서 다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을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매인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에 의하면 징계가 없는 자식은 버린 자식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를 때로는 징계로, 훈육으로, 사랑의 매로 연단시키고 다듬어서 우리 속에 켜켜이 쌓여있는 죄의 본성을 깨뜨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즉시로 돌이키기만 하면, 언제든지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회복시킨다는 이야기가 반복되어 실려 있습니다. 먼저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 과거에 잃어버렸던 조상에 약속하셨던 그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우리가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부터 내어 쫓아서 열방이 흩으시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돌이키면 잃어버렸던 땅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말씀이 실려 있습니다. 아울러 구 절과 십 절에서는 그 땅에서의 토지 소산을 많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며 우리를 다시 기뻐하신다는 말씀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생존하고 번성케 하시고 다시 우리, 어, 번성케 하셔서 크게 하신다는 말씀이 들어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이전의 은혜를 더욱더 더 넘치게 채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게 있을까요? 우리가 어떨 때 돌이킬 수 있을까요? 본문에서 매우 중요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 일 절과 이 절인데요. 제가 일 절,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하나님의 재앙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재앙을 받아 열방이 흩어지게 되고, 혹은 병에 걸리거나 사회 어려움이 얻거나 마음의 고난과 역경의 터널 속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랬구나, 된 것이구나라고 깨닫게 될 때, 그의 마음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심판의 말씀이 기억이 나거든, 깨닫게 되거든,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깨닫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이 절이 이어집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러면 땅을 회복시키고 토지소산을 많게 해주시며 다시 복을 주시고 생육하여 번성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재앙 가운데 있을 때, 아, 이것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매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내게 벌어졌구나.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와 같이 하셨구나. 나를 부르시는 것이구나라고 깨닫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깨닫는 거예요. 이 재앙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매구나라고 깨닫게 되었을 때, 그런 각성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 앞에 즉시 돌이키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원하신 것입니다. 회복의 열쇠는 이 각성인 거예요. 오늘날 나의 모습은 나의, 잘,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생긴 것이다. 나의 불순종과 우상숭배와 마음의 강팍함과 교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에게 사랑의 매를 드신 거구나 라고 각성하여 깨닫게 되는 것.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다 연약한 사람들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려서 잘못된 길로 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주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복, 회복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고 다듬고 정화시키기 위하여 사랑의 매를 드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매인 것을 깨닫게 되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이 깨달음이 없으면, 이것에 대해서 각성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교만과 어리석음에 여전히 머물러서 이 재앙 속에 살게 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 나의 잘못을 깨닫는 것, 그리고 돌이키고자 결단하여 돌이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값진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끄심과 하나님의 사랑의 매와 연단하심을 깨달아 더 성숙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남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 실수와 잘못과 이 세상의 정욕과 안목의 욕심을 따라 잘못된 길로 갈 때, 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의 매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로 인하여 더 연단을 받고 거룩하게 정화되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성령의 도와 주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가 잘못할 때 방치하여 버려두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의 매로 우리를 연단하셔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생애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